단 이 화는 물러날지니 아침 새 아침이 밝아오리라. 어제 어제를 살아낸 나는 지금 다름 아닌 지금 이곳에 그러므로 나는 오늘의 나를 살 것이라. 흔들리는 가지 몇 개쯤 품은 채로 또 비가 오면 떨어질 꽃잎 혹은 바람 불면 사라질 이파리 그런 것쯤 아무렇지도 않게 때론 태양빛을 따라가려나 아님 달빛을 쫓아가려나 어디까지 흩날리려나. 깊은 바다를 가로질렀다 해도 결국 내 심장이 뛰는 곳으로 나는 나는 향하련다. 나는 오늘의 나를 살 것이라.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음악가 정밀아입니다. 먼저 삼팔 민주의거 기념일이자 세계 여성의 날인 오늘 이 귀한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어서 더 뜻깊습니다. 어, 저는 보고 듣고 생각한 바를 노래에 담아 부르는 싱어송라이터입니다. 계엄으로 인해 하마터면 이 자유가 빼앗길 뻔했다는 사실을 떠올릴 때마다 화나고 놀란 마음을 쓸어내리게 됩니다. 실은 어, 오늘 이 무대에서 부르기로 약속한 노래 이외에 부르고 싶은 노래들이 몇 곡 더 있었습니다. 이 노래들은 몇 년 전 우리가 광장에 나-, 뛰어나왔던 시간 그리고 코로나를 관통하며 만든 곡들인데요. 이 노래를 만들 때 이제 이 모든 것은 지나간 일이 될 것이고 이 노래는 그에 대한 기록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 시점에 이 노래들을 떠올려보니 마치 지금을 설명하고 있다 해도 하나 이상할 것이 없는 이 상황이 몹시 슬픕니다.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음악의 언어로 어, 말하는 사람으로서 그 노래들의 가사를 읊는 것으로 저의 발언을 대신하고자 합니다. 광장, 솟은 깃발 사이로 울려 퍼지는 함성, 같은 목소리들과 다른 말들이 엉킨 누군가의 눈물과 누군가의 절규와 누군가의 외면과 누군가의 침묵이 여기 여기 그 누구의 신이나 그 누군가의 주인, 그 누군가의 노예, 그 누군가의 개가 아닌 사람, 사람. 다른 한 곡 환란일기라는 곡입니다. 오늘의 세상이란 어제와 같을 수 없고 이렇게 시간을 밀고 나가며 우린 또 살아갈 텐데 인간을 구원하는 건 그 어떤 따스함일까? 희망과 절망은 공존하는 것, 파도처럼 끝이 없는 것. 보통의 사람 속에서 영웅이 나타났으며 제 할 일을 정성스레 하는 사람들, 조금씩 바뀌는 세상. 내일 또 내일의 태양이 뜨면 정성껏 살아갑니다. 투쟁은 계속돼야 됩니다. 저는 음악의 언어로 함께하겠습니다. 끝으로 아름다운 것들이 지켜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꽃 들려드리면서 저는 무대를 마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뻐서가 아니다. 잘나서가 아니다. 많은 것을 가져서도 아니다.